자, 이제 멋있갱이 서버 주소를 할 건데.
디아의 숲, 마크에서 마을을 형성하며 자유롭게 집을 짓고 놀 수 있는 디아의 컨텐츠.
자자자 유튜브. 오, 들어온다! <laughs> 대박! 디아디아딩! 이 사람은 뭐야? 다들 스킨이. <laughs> 어? 다구리? <laughs> 자, 다들 좋으시죠? 좋다면 왼쪽부터 파도 타기 가겠다구리. <laughs> 자, 이제 시작을 해보겠다구리. 두가자! 바로 OS 퀴즈다구리! 다구리가 얼마나 똑똑한지 보려는 계량이었다구리. <laughs> 엔디당이다. 달팽이도 이빨이 있다? 왜 다 이쪽으로 가지? 안 된다구리. 오, 이렇게 하면 저기서 용암 타서 죽는다구리. 뭐야, 병아리도 배꼽이 있다? 없을 것 같은데? 어? <laughs> 잘 가고! 어? 와! 미친! 뭐야! 우리, 저 너무 빠르게 갔는데요? 서로 나눠지는다는 그 판단. <laughs> 오! 네, 여기서 끝이 아니다, 우리. 하디야가 직접 내는 문제를 맞춰야 한다. 운영자님들도 가시죠? 자, 해보겠다, 우리. 아, 너무 쉬웠긴 하다. 하디야는 버축대 때 등번호가 50번이었다. 운영자 두 명이 지금 O를 했다, 우리? 진심이냐, 우리? 다 넘어졌어, 지금! 둘이, 어? 51번인데, 하디야는 O, X 중에. <laughs> 하디야는! 여기다, 구리. <laughs> 오, 이런 건 처음 보는데? 하디야의 왕이다. 오, 3대1인데? <laughs> 역배다! <laughs> 잠깐, 한다구리! 오, 오케이 맞췄대. 나도 이건 처음 알았는데? 이거 편집자님이 알려주셔서 알았는데. 상품은 박수다구리. 진짜 지역 왕 이뻐. 감싸져 있는 게 레전드지 않나요? 자, 강물을 캐러 가야 되는데. 뭐야? 아, 이렇게 만드는 게 보이는구나. 뭐 만드는지 한번 볼까나? 오, 곡괭이를 만든다. 오, 곡괭이 만들었으니까 나 주겠지? <laughs> 우와! 그거 뭐야? 곡괭이 한 개 더 있는, 아, 나 만들었구나. 아, 뭐야? 뭐야? 아, 이렇게 만드는 게 보이는구나. 벌써 철을 구한 사람이 왜 저렇게 많은 거야? 아야. 어?
안녕하세요.
<laughs> 내 템. 뭐? 마을 주변에 뭐야? 저거는 나도 몰랐던 건데? 뭐야, 다이아몬드. 에메랄드다. 오. 뭐야? 얘 스켈레톤인데 왜? 미친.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세? 아니 왜 이렇게 세요? 아니, 왜 이렇게 세? 어려움이라서 그런 거야? 아, 어떻게 갔는데 거기 다시 가야 되잖아. 우와. 아니 다이아, 아, 여기 있구나. <laughs> 근데 왜 한 개밖에 없어? 핵이라뇨. 핵 아니다 구리. 실력이다 구리. <laughs> 짱구가 열심히. <laughs> 왜 이렇게 힘들게 캐고 있냐 구리. 뭐하냐 구리. 뭐 정도가 필요하냐 구리? 뭐 <laughs> 뭐야, 이렇게 다 준다고? 고맙다 구리. 선물로 하디아 콧물 닦을 휴지 주겠다 구리. 보물은 내가 신에 말렸. 아 뭐야, 이거 다 보물로 찾은 거예요? 멈춰? 뭐야? <laughs> 빨리 캐봐라 구리. 빨리 캐봐! 빨리 캐봐요! 아, 이런 식으로 계속 보물찾기를 했던 거였어? 어? 옆에 사람 아주 참 지켜보기만 해? 아! 미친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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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아, 잠깐만. 왜 그렇게 머리로 막아! 사과 선물로 다이아 3개 주겠다구리. 아, 2개로 하기, 그럼 2개만 줘야지. 부서지긴 해? 금 가는 게 안 보이는데? 어? 아! <laughs> 누가 먹었어? <laughs> 이 사람이야? 저 위에 뭐야? 다이아 한 개? 마을이 점점 더럽혀지고 있다, 구리. 나중에 <laughs> 욕심이 많았다, 구리! <laughs> 아니, 그냥 이거 내가 곡괭이 만들어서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? 아! 어? 아니, 너무 많아서 더블 클릭해버려. 어디 갔냐, 구리. 당신이 먹었잖아, 구리. 먹은 건가? 내가 먹은 거예요? 아, 아하. 나였다, 구리. <laughs> 어? 이게 뭐냐, 구리. <laughs> 왜 내가 지은 집은 이렇게. 어? 어? <laughs> 뭐야, 이거. 하디아는 여기서부터 잘못되었다. <laughs> 안 돼! <laughs> 한 건 아래였잖아!
와우! 오, 이뻐, 이뻐! 아끼는 팬티연, 뭐? 뭔가 잠깐만. 이거 많이 봤는데, 이 구조? 이거 짱구집 만들려는가 본데? 이거 나도 지었었는데, 짱구집? 나도 똑같이 구운 돌로 이렇게 했었는데? 저 예전에? 쩐지 짱구 스킨을 쓰고 이렇게 왜 이렇게 크게 짓나 싶었는데, 이거 짱구집 진. <laughs> 뭐야? 동굴집? 오, 다구리집. 매우 귀여워. 오, 건축 매우 잘하는 사람인가봐. 양털까지 이렇게 하셨네? <laughs> 나 오늘 용돈을 너무 많이 받았다구리. 6개 중 <laughs> 6개로 안 돌아준다구리. <laughs> 한 번 도는 거 가지고 더럽게 비싸. 아! <laughs> 한 번 해주면은 나는 계속 돌아야 된다구리. 100개를 왜 <laughs> 100개 진짜 100개를 줘? 일단 열심히 돌아보겠다 우리. 100개! 100개!